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베오입니다. 오늘 호치민이 그나마 활기를 많이 띠네요. 구십 퍼센트 이상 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데이트 겸 한번 보려고 지금 여기 호치민 광장에 한번 나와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비텍스코 같은 경우에는 불이 켜져야 정상인데 저기 꼭대기에만 불이 켜져 있고 불이 안 켜져 있어요, 나머지는. 근데 여기 광장에 보시면은 사람 진짜 바글바글해요. 주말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간만에 사람 많은 거 한번 보네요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저기 타임스퀘어라고 원래 글씨가 써 있어야 되는데 글씨는 없네요. 오늘 조명 자체를 완전히 오픈을 하질 않았어요. 자, 주말 데이트 코스로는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사람들도 엄청 많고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고 강아지 데리고 나 산책 나온 사람들도 많고. 저 카페도 문을 열었네요. 근데 불 꺼져 있는 데도 있긴 해요. 지금 호치민 시내 일 군 같은 경우에 빈 상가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번에 이 사태 때문에 버티지 못하고 나가는 곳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나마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여기도 아, 문을 안 열었고 가게를 내놓은 건 아니네요. 아, 요즘 스타벅스 많아지네요. 나는 너와 사랑에 빠졌다. 죄송해요. 나는 몰랐다. <laughs> 한글로 된 티를 입고 있네요.
지금 이 아저씨는 지금 단속 떠서 이거 지금 갖고 도망다니기 바빠요. 그러다가 지금 눈치 보고 있다가 단속 끝나면 또 다시 가서 장사하고. 그러니까 저 안에 지금 단속하면은 다 대피해요. <laughs> 장사하시는 분들이. 베트남 스타일. 아무데나 앉아서. 이 친구도 지금 단속 피해가지고 지금 원래 같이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 친구인데 단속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도망가지도 못하고 굳이 비눗방울을 하셔야겠답니다.
Beng beng beng. Beng à beng à.
음. 뱅뱅뱅.
Beng à beng à beng à. <laughs>
<laughs> 미우네.
Cái này là có fan á.
우와. <laughs>
Wow.
지금 여기 광장에서 돌아다니다가 새로운 구독자분들을 만났습니다. 지금 지나다니면서 이거 찍고 있으니까 이 카메라가 이제 뭔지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 찍는다고 그랬더니 바로 구독해 주셨습니다. 이 잠옷 부대는 뭐야? <laughs> 잠옷 입고 외출을 나오셨네요. 아, 여기도 진짜 몇 달 만에 오는지 모르겠네요. 신났네, 신났어. <laughs>
Cái này là gì tên gì? Poodle hả?
푸들. 불과 한두 달 전? 그때까지만 해도 분명히 여기 호치민 동상이 다 가려져 있었거든요. 공사하느라고. 그런데 오늘 이 호치민 동상이 열려 있네요. 공사가 끝났는 것 같아요.
베트남 돈에 전부 다 이 호치민 얼굴이 있거든요. 저 비텍스코 불이 안 켜져서 오늘 좀 아쉽네요. 음. 지금 열 시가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. 주말이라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간만에 사람들이 이제 외출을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이것도 돈 내고 타는 거예요. 여기서 빌려서. 오만 동이래요.
Ăn hết rồi hả?
<laughs> 오. 티싸디, 티싸, 바이바이, 바이바이. 멀리 보내버렸습니다. 아, 이제 간만에 나와서 저희도 데이트 좀 했네요. 이런 것도 타보고, 시원한 바람도 쐬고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